충주천을 앞에 두고 서른여 명의 사장님들이 사오십 년 가까이 장사를 해오고 있는 충주 시민들의 마음의 고향인 충주 옹달샘 시장입니다. 이 충주 옹달샘 시장의 주차장이 오늘은 차들이 아니라 사람들로 시끌벅적합니다. 이렇게 시장 주차장이 사람들로 북적거리는 이유는 매년 충주 옹달샘 시장의 사장님들이 우리 지역의 장애인들을 위해 맛있는 김장을 담아주기 위한 축제를 벌이고 있는 겁니다. 이 축제에 충주 옹달샘 시장 오십여 명의 사장님들이 너나 할 것 없이 모두 팔을 걷고 나오셨습니다. 이같이 사장님들의 뜻깊은 행사에 조금이나마 일손을 보태기 위해 건우 씨와 저도 기꺼이 동참을 했습니다. 김장을 제대로 담기 위해 장비와 복장을 갖추고 준비 운동까지 마쳤으니 즉시 김장축제 현장으로 달려갑니다. 오늘 김장축제에서 김장을 하고 계신 사장님들은 두말할 필요 없이 옹달샘 시장의 주인이신 옹달샘 시장의 사장님들, 그리고 모든 사장님들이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이웃처럼 낯이 익습니다.
아니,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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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변이시네?
왜? 네?
아니, 엄청 열심히 하고 계시길래, 어, 이렇게 어, 궁금해서 봤는데, 어, 우리, 우리 지금 지난 여름에 엄청 더울 때, 그분 맞죠?
아, 예. <laughs> 맞아요. 네네네.
어, 우리 식당에서 그때 우리 맛있는 그, 어, 그거, 어, 오징어 볶음이랑 두루치기랑 해주신, 어, 그 사장님이 근데 왜 지금 여기서 이렇게 지금 배추에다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양념을 지금 버무리고 계신데 장사 안 하시고 이렇게 지금 여기, 여기 왜, 왜 오신 거야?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 어, 두루치기. 네. 네네. 네. 장사 안 하고 그냥 여기 봉사하러 왔죠, 우리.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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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어, 여기 김치하러.
그럼 지금 가게 문 닫아놓고 오신, 오신 거예요?
네네. 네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닫아놓고 왔어요.
세상에. 근데 아니, 봉사 물론 이렇게 좀, 그죠. 좋은 마음으로 하시는 건 좋은데, 그래도 또 장사도 좀 중요하지 않아요?
아니요, 어떻게 해요? 그래도 해야지.
장사는 일 내내 하는 거고 이거는 한 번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어. 음.
응.
상인들이 전부 나와서 이렇게 합심을 해주고
다 해줘.
어, 세상에.
예.
마음들도 고우셔라, 세상에.
우리 상인들이 나와서 도와주는 것 같아.
그런
어, 어, 어.
하루 장사 안에서 문 안 닫거든.
어?
응.
뭐라고, 어머니, 뭐라고?
하루 장사 안에서 문 안 닫거든.
아, 하루 장사 안 해도 문 안 닫으니까, 어.
하루 장사 안 해도 괜찮대. 응.
일단 하루 장사는 일단 이제, 어.
마음을 비우고 나오는 거야.
야,
<laughs>
그러니까 다 나버려야지 회장님이 시, 마음 좀 편하지.
역시, 역시. 어, 어, 근데 죄송한데 어머님은 누구세요? 어, 어디, 어느, 어디서 오신 분이야? <laughs> 어?
하늘에서.
어?
옆집에서 왔어, 옆집에서.
옆집에.
옆집에 햇님 식당.
아, 아, 한식당에서?
네.
햇님 식당에서 왔어.
어, 그러시구나. 옆에서 계속 지금 <laughs> 대답을 더, 어,
나도 찍어줘.
우리, 우리 형님한테 물어봐.
대신, 대신하고 계셔, 대신.
우리 형님한테. 어.
<laughs>
우리 형님한테 물어봐.
충주 옹달샘 시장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운 맛집을 운영하고 계신 김 사장님.
굉장히 빠르세요. 엄청 빠르시고.
일손도 무척 빠르고 야무지기만 합니다.
내가 지금 촬영을 하러 온 건지 지금.
근데 사장님, 사장님은 지금, 지금 김장 하신 거예요?
안 했어야지. 여기.
아이고, 개인 본인 김장은 안 하시고 지금 여기 와서 일단 먼저.
어, 우리 여기 다 끝나야 해요.
아, 끝나고 나면?
네. 우리는 아직 안 했어요.
어. 올해는
이게 중요한 행사니까.
음.
아, 네, 지금 제 옆에 계신 우리 사장님은 옹달샘 식당 사장님이시거든요. 근데 거기는 정말 맛있는 게 오징어 볶음이랑 그리고 두루치기, 돼지 두루치기고, 또 옆에서 이렇게 우리 지금 옹달샘 식당 그 지금 대변인이신, 어, 대변인인 것처럼 혼자서 이렇게 대답을 다 하시는 또 이 좀 사장님은 햇님 식당 사장님이신데요. 여기는 아무거나 다 하신대요. 우리 뭐, 뭐 먹을래?
아니 우리 집에 와서 먼저 와서 저 도토리묵 맛있게 먹었잖아.
뭐 먹을래? 이러면 아무거나 이러잖아. 여기 가면 아무거나 전부 다 하신대요.
아유, 참.
<laughs>
도토리묵하고 빈대떡 좋아요.
도토리묵, 빈대떡,
또
아, 주 종목은
만두.
만두.
도토리묵, 빈대떡, 네,
이제는 옛날에 해주는 건 안 해.
만두.
만두까지. 네, 세 가지가 이제 주종목이라고 하십니다. <laughs>
네, 제 옆에 계신 분은 옹달샘 시장이 자랑하는, 예, 옹달샘 시장의 대변인이자, 예, 대표적인 나팔통 우리 또, 예,
이렇게 사이가 좋아요, 우리가. 나?
이게
마, 예, 두부전도 정말 맛있게 먹고, 예, 저기 뭐야 도토리묵하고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좀 납니다.
도토리묵도 맛있게 먹고, 어, 어, 맞아, 맞아.
근데 오늘 저하고 지금 단짝이 돼서, 예, 둘, 예, 둘이 시, 예, 시끄러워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어, 짝짝꿍 해놓은 거야 지금. 딱 장단 맞춰가고 살잖아. 맞아.
예. 김장을 하는 건지, 예, 모르는지 좀 잘 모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인 일 조요, 이 인 일 조.
예. 도토리묵하고, 예, 음식들이 다 맛있었는데 김치도 오늘 맛있게 담을 자신 있으세요?
밥도 봐야 알지, 먹어봐야 아는 거지.
아니 근데 색깔이 저기 우리 감독님 색깔하고 비슷한 니리끼리 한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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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맛이 안 날 것 같아.
어, 아유, 이런 게 더 맛있대.
아 그래야?
너무 양념이 들어가면 텁텁해서 안 돼. 많이 들어가면 얼충덜충 묻혀야지.
아 그래. 아 그리고 야, 네. 양념이 너무 많이 들어도 맛이 없답니다, 여러분. 저는 양념이 많이 든 게 맛있는 줄 알았는데 양념이 많이 든 게 맛있는 게 아니라 가끔 가다 살짝 살짝 들어와야 맛있다고 합니다.
텁텁해서 안 돼. 어, 아니 아니 아니. 어, 그구나. 그래, 오래 두고 먹는 거 이렇게 살짝 살짝 해야지.
오, 역시, 예.
고춧가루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 텁텁해.
역시 주부구단, 장사구단들의
장갑 끼세요.
역시 경력이 있어.
예, 경력이 이 말해주는, 예, 비법, 예, 살짝 살짝 묻힌 듯 아닌 듯.
산더미처럼 쌓인 저 배추. 배추 하나하나에 일일이 양념을 넣어야 하는 김장을 담는 작업. 정말 해도 해도 끝이 나지 않을 것 같은 작업입니다. 사장님들 보람은 되지만 그래도 힘이 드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힘들어 죽겠는데 노래 한 자리야. 노래 한 자리여서 저 오늘 저 저기 기분 좀 여기 저 일하시는 분들 기분 좀 좋고.
노래? 어, 나 그래도 그 전에 앞에서 노래해가지고 상 탔어.
어. 상?
어, 문학에서 했대,
어, 그때, 그때 하신 거 한번 불러봐.
아, 문 앞에서 할 때 노래 한번 한 자리.
문학에서 했대.
자, 준비.
오, 옛날에?
자, 마이크. 마이크 들고. 자.
해라면 해야지 뭐 못하는 노래를 돼.
음, 마이크 들고. 자.
내 인생 고달프다 울어본다고 누가 내 맘 알기요.
어우.
아싸.
어우, 잘하시네.
어차피 내가 택한 길이 아니냐.
간 길이 아니냐.
웃으면서 살아나 보자.
웃으면서
짜자잔.
아싸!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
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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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
우타 같은 우리 내 인생.
김장김치 마이크를 들고 열창을 하신 사장님. 노래 솜씨가 대단하십니다.
자, 배추 마이크로, 네, 배추 마이크로, 네, 노래를 한 자리, 고추 같은 인생을 부르셨는데 정말 김치 같은 인생으로 아주, 네.
내가 이렇게 인생을 그렇게 살아왔다고.
그러니까 말이죠. 노래가 너무 구수하고 그리고 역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정말 힘이 좋고 노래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대상.
혼자 나오.
아침 일곱 시부터 시작된 충주 옹달샘 시장 사장님들의 이천이십사 년 김장축제. 김장을 담그고 있는 일손 가운데 옹달샘 시장에서 처음 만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되게 묵묵하게 칼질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정말 묵묵하게.
네네.
아니 근데 솜씨가 하루
네네.
네.
이틀 담아본 솜씨가 아니신데.
아, 저 김장 처음 해보는데요.
아, 처음 해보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잘하세요?
이렇게 잘하세요?
예, 여기 가르쳐 주셔가지고 배운 대로 하고 있어요.
와. 야, 배운 대로 뭐든지 잘하시는 분. 네. 상인 같지는 않으신데 오늘 어쩐 일로 나오셨나요?
아유, 저희 기관에 김치 후원해 주셔가지고요.
네.
너무 감사해서 돕고 싶어서 나왔어요.
아, 아, 그러면 이 봉사한 김치를 기관에다가 이렇게 기증하는 건 거기서 고마워서 나오신 거다.
네네. 네네네.
이야.
이 옹달샘 시장에서 매 해마다 그죠? 김장을 해서 이렇게 후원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작년에도 그럼 이거 지금 이 김장김치 드셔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네. 네네. 작년에도 주셔가지고 저희 너무 감사하게 먹었고요.
맛있었어요 그때?
예, 맛있었어요.
아, 정말로?
예, 집에서 담그는 것보다 더 맛있었어요.
<laughs> 오, 근데 양이 꽤 많죠 이게, 그죠?
예, 저희가 김장을 저희가 하지 않고 주신 걸로 겨울을 날 정도로 많이 충분하게 주셨고요.
네네.
저희 맛있게 참 잘 먹었어요.
와. 오, 양도 푸짐했고 맛도 맛있었고.
네네. 네, 저희 이용인들이랑 종사자들이 김치, 옹달샘 김치 좋아하고 지난 겨울과 뭐 올해 잘 먹고 또 오늘 주신다고 해서 감사한 마음으로 봉사 나왔습니다.
오. 네. 음. 음. 네네. 아, 항상 해마다 이- 이맘때가 기다려지시겠어요, 그러면.
네. <laughs>
<laughs> 어.
집에서 하는 김치보다 이 옹달샘 김치가 맛있다 그러면 집에 저기 시어머니한테 혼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이해해 주실 것 같아요.
이해해 주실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럼 이 기증받은 김치를 가지고 몇 분이서 어느 정도 드시나요?
저희 시설 이용인들은 오십 분 채 안 되게 계시고요.
네네.
종사자들도 저희가 한 사십여 명 있는데 겨울 나고 좀 김치가 익으면 뭐 김치찌개나 제육볶음도 여러 가지를 이용해서 충분하게 잘 먹고 있습니다.
네. 아, 익으면은 저기 뭐 김치볶음도 하고, 예.
네.
여러 가지 응용해서 드신다.
네네.
와.
아, 해마다 이 옹달샘 시장 이 김장김치를 후원을 받으셔서 그 기관에 이제 뭐 이렇게 계신 분들이 한 오십오 분, 그리고 또 거기서 또 봉사하시는 분들 한 사십여, 네, 사십여 분 해가지고 총 한 백여 분이 계신데 기-, 겨울 내내, 겨울 내내 김장김치 되게 맛있게 드시고 또 그리고 또 이제 봄이 오면 이게 어느 정도 이제, 이제 묵은지가 살짝 되잖아요. 그때는 또 김치찌개도 해 드시고 두루치기도 해 드시고 이게 두루두루 이렇게 김치에, 김치가 들어간 음식을 또 이렇게 많이 해 드시 정도로, 그 정도로 양이 충분하다고 합니다.
여기가 최고.
그리고 그 옆에서 묵묵히 김장을 담그고 계신 분은 옹달샘 시장의 사장님이십니다.
아유, 사장님은 아닌 것 같고 누님 같다. 누님, 누님은 뭐 하셔? 무슨 장사 하셔?
아, 봉사하러 왔다 그러잖아.
봉사? 무슨 봉사? 장사 안 하시고?
장사 안 해?
장사 안 하시고?
응.
그럼 오늘 여기 순수하게 봉사하러 오신 거예요?
그렇지.
어, 어떠세요? 이렇게 봉사해 보시니까?
좋아.
어떤 게?
아니 솔직히 얘기해요. 장사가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 대표 삼겹살 해놨는데 동네에서 왕이야 왕.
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안면이 있는데 자꾸 아니야 그래, 진짜. 본인은 아무것도 안 하고 봉사하러만 하러 나왔다는데 제가 오, 오다 가다가 안면이 많아서 의심을 했더니 저 앞에 대변인께서 대패 삼겹살을 대박 나도록 하고 계시답니다. 아, 누나 누나 얼굴은 딱 티가 나. 그러는 거 아니오.
알았어.
이렇게 좋은 일을 하시면서도 결코 내세움이 없는 충주 옹달샘 시장의 사장님들이십니다.
근데 사장님,
양념.
네.
이 지금 이렇게 김장이 양이 엄청나잖아요. 배추가 지금 끝이
네.
아, 여기 보여.
없는데 이렇게 지금 이렇게 대량으로 하시는데 힘들지 않으세요?
네. 네. 힘들죠.
근데 허리, 허리 아프죠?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요, 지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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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세상에.
아니, 그래서 내가 내가 김치를 한 달 한 포기씩 담아먹기 때문에
근데 어, 지금 여기서 무슨 장사 하시는 거예요?
저요, 여기 상인회 사무실 앞에서
네네.
한 포기 딱 해가지고
은영갈비라고요.
아, 은영갈비?
그냥 저녁에 이제
갈, 근데 갈비는 안 하고
네.
감수해가지고 이렇게 저겨놔.
오리 주물럭 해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담아줘.
갈비집인데 오리주물럭 하신다고?
붕어빵에 붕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냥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 간판이 오래돼서 그 간판 덕을 많이 봐요.
아, 네. 아, 그래서 굳이 안 바꾸시고.
네네.
아, 상호는
조만한데 그래 완전
은영갈비.
은영갈비인데, 예, 가게 이름 은영갈비인데, 오리주물럭이 주, 네, 주 메뉴라고 하시네요.
네. 네네. 주 메뉴고. 네.
오, 얼마나 하시, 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이제 칠 년째 됐어요.
아, 칠 년이면은 꽤 오래 하신 거다, 그죠?
김장 때만 되면 시어머니가
근데 우리 오리 요리가 사실 좀 이렇게 좀 까다롭잖아요, 하기가. 이게 좀 냄새도 좀 있고 하기 때문에.
네네.
근데 그 뭐 어떻게 하면 좀 맛있게 하는 거고, 또 그렇게 지금 하고 계신, 지금 가게에서 하고 계신 이렇게 뭐 어떤 이렇게 좀, 아, 우리는 우리 집 오리 주물럭은 이래서 맛있다. 어, 그런 거 좀, 어, 자랑 좀 해보세요.
네? 뭐예요?
노하우도 좀 가르쳐 주시고.
저희는 노하우를 가르쳐 줄 수 없고요.
네네. <laughs> 그건 맞다.
오리 주물럭을 빨갛게 해가지고 거기에 묵은지가 들어가요.
아, 네네.
어?
묵은지.
오리 주물럭에 묵은지가 들어간다고요? 어, 굉장히 독특한데?
네네네. 예, 그러면 냄, 잡냄새를 없애줘요.
아, 아니, 어,
그리고 부추랑, 부추랑 팽이버섯 들어가고.
부추 팽이버섯. 아니, 근데 부추 팽이버섯 정도는 이제 일반적으로, 어, 어, 들어가는데, 어떻게 거기 오리 주물럭에 그 묵은지를 넣을 생각을 하신 거예요?
네. 더, 더덕, 더덕 들어가고. 제가 개발한 거예요.
그죠?
네.
옹달샘 시장에 오리 주물럭.
예, 예.
근데 아주 독특한 묵은지가 들어간 오리 주물럭. 이건 정말 먹어보면 안다고 하는데 저도 엄청 맛이 궁금해지거든요. 우리 제가 조만간에 우리 감독님 졸라서 한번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대가 됩니다.
예, 오세요. 네.
충주 옹달샘 시장 사장님만의 묵은지가 들어간 오리 주물럭. 사장님 대박나세요에서 반드시 소개하겠습니다, 사장님. 그렇죠? 이게 왜 안 나오나 했습니다. 아무튼 입을 크게 벌리고 받아 먹어보는데
맛있으시죠?
바로 담근 김장김치에 돼지고기 수육 한 점, 그것도 현장에서 먹는 맛. 두 말이 필요 없습니다.
김치는 짜증,
근데 너무 맛있어. 고기 쫄쫄하고 엄청 맛있는데.
음.
애들, 애들 사진만 찍으면 되니까.
아니, 이거 시장에서 무슨 식당 하세요?
그리고 애들, 그래.
응?
합창정식.
아, 곱창 전골. 음. 혼자서? 어머나, 젊은 분인데?
엄마가 하시던 거 물려받아가지고 하고 있어요.
훌륭하다. 맛은 있다고 자부하세요?
네.
어우, <laughs> 모르겠어요.
맛있어요. 저희도
음.
근데 제가 그 어머님한테 물려받으셨다고 들었는데 맞죠? 그 어머님께서 이렇게 물려주실 때 이렇게 뭐 특별한 노하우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아, 이것만은 이렇게 뭐 하지 말아라, 뭐 이건 꼭 해라 이런 당부 말씀 같은 게 있으셨는지 궁금해요.
뭐 손질 같은 거 이제 그거 전수 받아서 하는 거니까 손질, 세척. 네, 네,
손질, 세척. 아, 그게 굉장히 하기가 곱창이 그게 좀 중요하잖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냄새 때문에, 그죠? 아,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좀 아주 좀 디테일하게 노하우를 전수하셨어요.
네네, 네네.
그리고 꼭 아, 이거는 절대 안 돼라는 건 또 뭐 있으셨을까?
나 술 한잔 먹었다 허리 안 아파.
어, 그치. 웬만하면 아, 거기 손님이 없어도 문은 항상 열어놓으라고.
음. 음.
응.
오, 굉장히 중요한 거다, 그죠?
네네네네.
어, 사장님이 이 어머님께 이렇게, 이렇게 그거 노하우 전수 받아서 지금 이제 물려받아서 이 대째 운영을 하신 지가 이제 한 일 년 반 정도 되셨대요. 근데 어머님께서 딱 제일 중요한 게 말씀하시기를 일단은 세척할 때 정말 신경을 써라.
안 돼.
어, 그 노하우는 지금 이제 오픈하시기 좀 힘들, 힘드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중요한 게 저는 이거에 정말 공감을 하거든요.
더 넣지.
절대 손님이 어, 없더라도 가게 문은 항상 열어놔야 된다.
뭐가?
절대 닫으면 안 된다.
그냥 남았다고 하나씩 더 먹.
이 부분은 정말 한 분의 손님 오시더라도 그냥 발걸음을 돌리게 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거든요.
언니.
이른 아침부터 시작된 삼천 포기의 김장을 담그는 축제도 이제 그 끝을 향해 갑니다.
그리고 그 김치를 박스에 포장을 해서 나르는 일은 우리 남자 사장님들이 제대로 힘을 쓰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어, 뭐 이렇게 바쁘세요?
안녕하세요.
자꾸 좀 공장까지 계시고. 근데 이 댁에서 이렇게 이렇게 김장할 때 이렇게 사모님 도와주세요?
거의 안 합니다.
<laughs> 근데 여기 와서 진짜 열심히 하시는데, 근데 혹시 죄송하지만 무슨 무슨 하시는?
저도 여기 시장에서 한 이십사 년 동안 그 정육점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정육점 사장님이세요?
네.
오. 그쵸. 저 안 그래도 안 그래도 여쭤보려고. 저 좀 전에 했잖아요. 수육이 먹, 수육 먹었거든요. 그 혹시 수육이 그 사장님 댁의 수육인가요?
예, 암들이 맞습니다. 예.
어쩐지 맛있더라고. 아저씨, 고기는 뭐 어떻게 삶고 어떻게 구워 먹는 게 맛있게 먹는 건가요?
제가 알고 있는 소견으로는 고기는 물 팔팔 끓을 때 들어가서 사십오 분, 예, 그 시간이 중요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음, 사십오 분. 아, 사십오 분을 생각하라.
네.
그럼 구워 먹는 거네요. 보통 구워 먹는 거.
구워 먹는 거, 돼지고기는 불판이 열을 받잖아요.
네, 네. 네, 네. 어?
그러면 열 받고 한 삼십 초 있다가 뒤집으세요.
네. 아, 열 받고 삼십 초 있다가 뒤집으라고요?
예.
오, 어렵긴 한데 일단 한번 제가 실천을 해볼게요.
그 불판마다 좀 차이는 있는데 제 소견 그게 딱 좋다고 봅니다.
네, 네, 네. 아, 일단 고기를 삶을 때는 사십오 분. 사십오 분 삶고 나서 바로 이제 드시면 정말 맛있다 그러고요. 그리고 굽는 거. 소고기 기준은 소고기는 이게 아주 뜨거워가지고 이제 열판이 아주 뜨거울 때 그때 일단 십오 초 있다가 아니야 삼십 초 있다가 삼십 초 있다가 딱 뒤집어야 되고 바로 뒤집어야 되는데 저는 이게 좀 헷갈리는데 이해가 안 가는데 일단 삼십 초래요. 그거 소고기는 삼십 초고요. 그리고 돼지고기는 사십오 초. 네. 그거를 말씀하고 가셨는데 제가 한번 나 실천해 보겠는데 아직도 이해가 안 가네요. <laughs>
겨울비가 촉촉히 내리는 충주 옹달샘 시장 김장축제 현장에 반가운 손님이 찾아오셨습니다. 바쁘신 가운데 시장님이 직접 찾아오신 이유는 시장님은 누구보다도 전통시장에 대한 애정이 남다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요즘 뭐 경기도 어려운데 또 장사도 열심히 하시고 시민들에게 좋은 물건 또 좋은 음식 잘 제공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특히 또 이 손길이 필요한 분들에게 엄마의 정으로 이 맛있는 김치 담아서 어, 나눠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김치를 받는 분들 겨우 내내 음식 맛있게 잘 드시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하신 모든 분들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식당을 운영하시는 김 사장님, 이 사장님, 대패 삼겹살을 하시는 김 사장님, 그리고 곱창전골 사장님, 정육점 사장님, 자장면 사장님. 충주 옹달샘 시장의 사장님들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